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에 집밥 메뉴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맛있는 볼락 생선 튀김의 날. 네, 언제나 인기 있는 볼락 생선 튀김. 그리고 오랜만에 해드리는 감자채 햄볶음. 그리고 빨간 제육의 날. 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저희 제육볶음 하는데, 네, 오늘 월요일에 제육. 그리고 고추 장아찌. 아, 이것도 은근히 맛있어요. 배추김치, 여선생표 맛있는 열무김치. 알맞게 맛있게 익어서 저는 어제 이 열무김치에 냉면도 만들어 먹었더니 정말 맛있더라고요. 연근 샐러드 오랜만에 해드리죠. 이거는 아, 들깨향 가득 들깨 드레싱으로 버무려서 좀 더 고소한 맛입니다. 연근이 몸에 좋으니까 꼭 드세요. 그리고 상추 겉절이. 네, 임금님만 드셨다는 상추. 네. 그리고 고구마 마탕. 달달하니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네, 버터향 가득 모닝빵 살짝 기름에 튀겨낸 맛있는 맛 서비스로 드리는 날 딸기잼 얹어서 드시고요. 네, 김밥 영상에 못 들어갈 뻔했는데 네, 방금 나왔습니다. 네, 맛있는 우리 집 웰빙 김밥. 어젯밤에 비가 왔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또 해가 반짝 났네요. 맛있는 볼락생선튀김, 감자채 햄볶음, 제육볶음과 함께 순두부 김칫국까지 즐거운 월요일 식사 집밥 여선생과 함께 하세요.